우리가 살다 보면 능력 밖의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. 내가 하나도 모르는 거, 준비가 안 돼 있는 분야. 근데 해야 돼. 그럼 어떡하냐. 이제 퇴근하고 밤에 집에 오면 쉬지 말고 공부를 해야지. 쉬지 마. 이 휴식은 겁쟁이들이나 하는 거다. 원래 이 기본 스피커는 강의가 나와요.
Play by USB drive.
되겠습니다. 자, 주다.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 당연히 I 강세가 있겠죠. That, that라고 읽습니다. 뭐 선물을 주다, 상품을 주다.
근데 오늘은 러시아 공부할 게 아니라서 어제는 꺼두고. 나는 회로 연구원이라서 이렇게 코드 볼 일은 잘 없다고 생각하는데 또 코드를 공부해야 될 상황이 생기네. 저 이거 책 펴놓고 공부할 거예요. 이게 공부는 최소 2시간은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나 같은 사람은 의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렇게 수갑을 그냥 발목에 채워버려요. 발목이랑 의자랑 이렇게 수갑을 채워두고 스탑워치를 켜두고 2시간 동안 안 일어난다는 딱 다짐을 하고 공부를 해요. 이제 2시간 동안 스트레이트로 공부할 거고 이 열쇠는 저기 던져버려요. 공부 시간 2시간, 순수 2시간 못 채우고 자리에서 일어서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아, 이제 본격적으로 즐겨야겠다. 공부합시다.